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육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팔 쪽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한 절씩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나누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사건이 있을 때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며 하여 이 말을 하느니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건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십일 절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clears throat> 영혼을 사랑하시고 또 어, 여러분 삶에 복 주시고 <clears throat> 또 함께 동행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세 가지 교훈의 말씀 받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도 간에 세상 법정으로 가서 송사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성도 간에 세상 법정으로 가서 송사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오 장 어제 음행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오늘은 어, 성도 간의 송사 문제가 있을 때 그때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계속 바울이 지금 편지 가운데 질문형 또는 의문형 그런 표현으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송사 문제에 대해서 큰 우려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분열의 문제, 분쟁의 문제였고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다뤘죠. 그리고는 수많은 고린도 교회가 고린도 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수많은 문화들, 그리고 일어나는 사건들의 영향을 받아서 고린도 교회 안에도 음, 음란의 문제가 있고 또 어, 송사의 문제가 발생, 다툼이 벌어진 겁니다. 바울은 이런 것을 우려하면서 오늘 특별히 교회 안에서 다툼이 벌어졌을 때 다루는 문제에 대해서 아주 어, 뭐 질타 겸 권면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성도끼리 왜 에, 세상 법정에 송사를 하지 말아야 하느냐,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본문에서도 밝히는 것과 같이 성도는 장차 세상을 심판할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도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성도는 위상이 세상을 심판할 존재지, 세상 교회 안의 문제를 갖고 세상에 가서 그렇게 판단받을 만큼 우리가 대단치 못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성도의 위상은 세상을 빛과 소금으로 새롭게 하는 존재인 줄 여러분 꼭 자신의 정체성을 그렇게 가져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아무리 문제가 생겨도 그래도 우리가 좀 흠이 있고 문제가 있어도 우리는 세상을 밝히고 새롭게 할 존재지, 세상 법정에 가서 판단받고 좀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런 어둡고 타락한 세상에서 판단을 받는다, 이건 부끄러운 일입니다. 영적인 질서를 모르는 일이에요.
하물며 우리 성도는 두 번째 이유가 뭐냐? 천사를 판단하는 존재라. 오늘 본문에 그렇게 삼 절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절 삼 절은 굉장히 아주 우리의 위치를 바울이 딱 또렷하게 말하면서 그런 능력 있는, 그런 권위 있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잘못 들으면 또 곤란한데, 여러분 모든 천사를 판단하는 것보다도 여기 나오는 천사는 타락천사, 즉 마귀를 말합니다. 마귀. 우리가 그 정도로 마귀를 대하면, 대적하면 떠나게 만드는 능력이 있는 탁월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는 하늘에 좀 정말로 그 일까지 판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그런 겁니다. 음, 타락천사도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타락한 천사 마귀가 딱 붙잡고 있는 세상의 법정에 가면 참소받기 딱 좋죠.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세상의 법정은 세상의 방법과 법 체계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법을 따르는 그런 사람들이죠. 음, 우리 교회 문제로 노회나 가면 서로 싸웁니다. 참 지저분합니다. 정말 장로님들끼리 목사끼리 싸우다가 세상 법정에 송사하고, 자신이 이런 오늘 성경의 고린도서 육 장에서 나오는 이런 원리와 이런 위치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부끄러운 일을 하고도 부끄러운 줄도 모릅니다. 그렇게 정말 참 정말 정말 부끄러운 일들을 너무 많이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 법정에 가져가려고 하는 거는 자기의 권위도 실추할 뿐만 아니라 피 흘려 값주고 사신 우리 예수님 세우신 이 교회 권위도 실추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칼뱅은 기독교 강요에서, 그 유명한 기독교 강요에서 세상 법정에 불가피한 경우에는 뭐 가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겠는가? 그럼 무조건 안 가는가? 그럴 수는 없지 않겠는가? 그러나 공동체 안에서 끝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끝까지 끝까지 해결해보고 가장 최후 마지막 수단으로 가야지, 무조건 뭐 싸우면 다 들고 가는 그런 미성숙함을 드러내지 않도록 칼뱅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여러분 혹시 기, 기억하십니까? 한국 교회가 정점을 찍고 추락하기 시작한 때, 그때 그 통계학자들에 의하면 로비 사건이 있었다. 그때 티비 방송 생방송 하는데 그 권사님들이, 그 나오는 사람들이 성경에다 손을 얹고 나는 진실을 말합니다. 그거 다 잡혀갔죠. 다 감옥 살았습니다. 거짓말이 다. 그래, 아유. 그래, 권사들이 그 저렇게 기업의 리더들이 저렇게 별 네 개 단 사람들이 그래 다 교회 다닌다 하면서 서로 헐뜯고, 여러분 그때부터 교회가 추락했다 그래요. 성도 간 분쟁과 소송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동체 능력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믿음의 기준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자신도 공동체도 큰 악영향을 끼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우리 정말 서로 간에 이런 일들을 무, 정말 무리하게 세상 사람들이 알도록 하는 것은 정말 정말로 영적 질서를 모르는 영적 무지한 사람들입니다. 꼭 기억하고 이런 일은 없어야 된다는 걸 기억하며 공동체에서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공동체의 능력을 배양하는 일에 우리 다 같이 힘쓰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미성숙한 신앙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미성숙한 신앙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오 절 육 절에 교회 내에서 문제가 이제 사건이 생길 때 교회에서 경히 여기는 자를 세우느냐. 그리고 육 절에 그 형제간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아, 여러분 어, 느낌으로는 벌써 다 알죠? 느낌이 팍 옵니다. 그죠? 아니 교회에서 어떻게 이게 이런 문제를 또 하나도 어, 판단력이 그렇게 판단할 사람이 없나. 여러분 일 차적으로는 지혜자가 한 명도 없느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지혜자, 뭐 교수를 세우겠습니까? 아니면 법관을 세우겠습니까? 이런 말이 아니고요. 교회마다 그런 법관이 있어야 되고 교수가 있어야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육 절에 고발뿐 아니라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 앞에서 하는 거, 이거 부끄럽지도 않느냐 이런 뜻입니다. 부끄럽지도 않느냐. 즉 지혜자, 지혜적이지도 못하고 어리석고 미성숙한 대응. 여러분 사건이 생기면 사건이 생기면 막, 막 그냥 그렇게 해결하는 사람들이 있죠. 정말 그래 놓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그렇게 교회도 어, 또 어, 일도 그렇게 처리해 놓고 그렇게 지냅니다. 여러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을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우리 쭉 읽어본 오 절에 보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엄청 교인들 모든 언변에도 뛰어나고 모든 지식에도 풍족하다고 칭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역이 그리고 신앙적으로 어, 또 시, 어, 신령한 지혜가 부족하니까 영적 감수성이 떨어지니까 지금 문제가요. 파당도 일어나고 음행도 일어나고 송사도 일어나고 좀 있으면 결혼 문제도 일어나고 또 영적 지도자의 순종하지 않고 서로가 막 주도권 다툼을 하고 아주 미성숙한 문제 때문에 고린도 교회는 막 완전 막 부끄러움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단순 반복 지속적으로 양육을 받아 우리의 모든 인격과 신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전인적 인격과 영역을 무장하는 일에 힘써야 이런 미성숙함을 탈피하고 부끄러움보다 세상의 영광스러운 존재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이거 미성숙한 신앙은 반복되는 게 제일 문제입니다. 한 번 발생하고 또 발생하지 않으면 성숙함이 이러면 되는데 계속 미성숙함을 용납하는 겁니다. 그런 걸 꼭 기억하고 어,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양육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임을 한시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임을 한시도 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문제가 생길 때 가정에 문제가 좀 있다고 아주 지옥에 들어가라 그러고 그리고 감옥에 쳐넣고 그렇게 합니까? 네가 네 문제, 내가 네 문제가 내 문제다, 이렇게 처리하지 않습니까? 가족 간에는 허물을 덮어주고 사랑으로 이해하고 또 용서하고 또 그렇게 부둥켜 안고 아프지만 가는 게 가족 아닙니까? 칠 절부터 십일 절에 바울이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을 자고, 또 팔 절 끝에 보면 그는 너희 형제로다. 가족이라는 겁니다. 가족. 여러분, 이 가족이 세상 백성과 어? 다른 거는 비록 손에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예, 해법이 뭐예요? 가족이니까, 가족이니까. 그러니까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연합하고 그래서 하나가 되어야지. 이것 갖고 하나님 나라 유업을 받을 존재들이 세상 문제를 가지고 바깥으로 뛰쳐나오고, 예, 싸우면 예, 고개 돌리고, 그래 여러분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 사람들 있죠. 그게 아주 이게 여러분 가족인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어, 손해가 있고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 명예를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와 하나님 나라 한 가족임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랑과 미덕으로 먼저 대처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바로 그런 겁니다. 십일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먼저 씻음받고 거룩함을 입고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이제 영적인 패밀리, 영적인 가족이 되었는데 이런 일들 어, 펼치면 안 돼. 이렇게 이제 결론적으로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고 거룩하고 의롭게 된 영적인 가족임을 꼭 기억하고 서로 정말 사랑하고 용서하여 하나된 연합된 정말 일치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는 우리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